사랑합니다. 일 학년 어린이 여러분, 재미있는 국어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공부를 했었죠? 네, 우리는 지난 국어 시간에 받침이 있는 글자를 쓰는 공부를 했어요. 우리 동동 아기오리 읽고 써보았는데 기억나나요? 어, 잘 난다고요? 좋아요. 한번 읽고 오늘 공부 시작해 볼까요? 동동 아기 오리 권태응. 둥둥 엄마 오리 못물 위에 둥둥. 동동 아기 오리 엄마 따라 동동. 풍덩 아니, 엄마 오리 못물 속에 풍덩. 퐁당 아기 오리 엄마 따라 퐁당. 네, 지난번에 이렇게 둥둥, 동동, 또 예, 풍덩, 퐁당 이런 말들을 직접 써보고 어떤 받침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생각하면서 글자를 써보았어요. 그럼 오늘은 어떤 공부를 할까요? 오늘은 받침이 있는 글자 쓰기 국어활동으로 공부할 거예요. 국어활동 칠십이 쪽을 펴봅시다. 자, 그러면 나왔던 단어를 쓰는데 오늘은 이제 여러분이 많이 해봤으니까 쓰는 순서도 중요하지만 쓰는 방식에 대해서도 배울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지금 쓰고 있는 공책은 칸이 나눠져 있어서 칸 공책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가끔씩 보면 선생님이 이렇게 띄어서 쓰는 부분을 봤을 거예요. 띄어쓰기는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요, 선생님이 띄어쓰기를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요. 자, 좀 긴데 읽을 수 있을까요? 네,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예, 알아들을 수 있는 말도 있었죠? 그런데 혹시 아버지가 가방에 들어가신다라고 들리지 않았나요? 그런데 아버지가 가방에 들어가면 큰일 나겠죠? 예. 이 말은 원래 어떤 말을 하고 싶었을까?
네, 원래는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라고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띄어쓰기를 안 하고 말을 해보니까 어떻게 해버렸어요? 아버지가 잘못하면 아버지를 가방에 넣어버릴 뻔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를 위해서 뜻을 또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띄어쓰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글을 쓰기를 공부를 할 때는 반드시 띄어쓰기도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쓸 때 구름, 놀이, 띄어쓰기는 띄어쓴 만큼 조금 띄어 읽기도 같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뜻이 정확하게 가니까요. 쓸 때도 똑같이 구, 름, 띄우고 노, 리 이렇게 써야 하는 거예요. 깡충 깡충 띄어쓰기가 없죠? 예, 깡충 깡충은 붙여서 쓰라는 뜻이에요. 깡충 깡충 쓸 때 받침이 있음으로 해서 글자의 모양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 보통 받침이 있는 글자는 받침이 쓸 부분을 남겨둬야 되기 때문에 글씨가 위쪽으로 약간 납작해지죠. 자, 어떤 차이인지 한번 느껴볼까요? 예를 들어서 그냥 까를 쓰려면 이렇게 쓰면 돼요. 네모칸 안에 꽉 차게. 그런데 깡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작게, 약간 작게. 근데 무조건 이렇게 작게 쓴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그 칸에 맞게 작게 써야죠. 그 다음에 이응을 쓸 수 있도록. 어머, 선생님 이응을 너무 크게 썼네요. 네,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돼요. 자, 그래서 까를 원래 있던 까보다는 약간 작게, 그리고 받침을 쓸 수 있게. 그래서 받침까지 쓴 다음에 이 글자가 예, 네모 안에 가운데에 적당한 위치에 오도록 이렇게 써야 한답니다. 글씨를 쓸 때 칸에 너무 작게 쓰거나 한쪽에 몰아 쓰거나 하지도 않고 딱 가운데에, 네, 칸의 가운데에 딱 오도록 쓰세요. 그리고 글씨를 알아볼 수 있도록 충분히 크게 쓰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칸을 너무 너, 지나치게 크게 써서 칸을 넘, 넘어가게 쓰면 안 되겠죠. 자, 다음 단어 폴짝 폴짝. 역시 띄어쓰기가 없네요. 깜짝이야. 깜짝이야. 그런데 깜짝이야 뒤에 뭐가 붙었죠? 이 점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예, 이 점은 문장이 끝났다라고 말하는 마침표예요. 마침표. 마침표가 도대체 뭐야? 예, 여러분 어떤 일을 마치다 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있죠? 예, 바로 그 마침이에요. 마침을 가르쳐주는 표라고 해서 마침표라고 부른답니다. 마침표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배울 거는 마침표 중에서도 온점이라고 부르는 마침표예요. 자, 마침표는 쓰는 위치가 정해져 있어요. 자, 보통 우리가 글자를 쓸 때는 선생님이 네모칸의 가운데에 써주라고 했죠. 그런데 마침표는 어디에 썼죠? 예, 이렇게 칸을 네 개 나누었을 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삼 번 방, 예, 여기다 썼죠. 마침표의 자리는 여기에요. 자리가 정해져 있으니 쓸 때부터 여러분도 마침표 위치를 생각하면서 쓰면 더 좋겠어요. 이 부분에 대한 공부는 다음에 더 자세히 할 거예요. 하지만 이 나왔으니까 선생님과 함께 한 번 더 봤어요. 자, 그 다음 또 볼까요? 어흥, 쉬었다, 어, 띄었네요. 한 칸 띄어져 있지요. 자, 여러분은 이 표시를 할 필요는 없어요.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아, 띄어 쓰는구나 하는 건 알아야겠죠. 쉬었다, 가렴, 또 마침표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칠십삼 쪽 예쁜 띄어져 있죠? 꽃이 또 띄어져 있어요. 피었습니다. 또 마침표가 나왔네요. 자, 마침표 위치 다시 한 번 더 확인. 그래서 읽을 때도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붙여 있는 것보다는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살짝 띄워 읽는 것이 좋아요. 또 읽어볼까요? 나랑 같이 놀자. 역시 문장이 끝나서 마침표가 나왔네요. 읽을 때도 나랑 같이 놀자. 이렇게 읽는 것이 좋아요. 다음, 솜사탕을 만들어야지. 또 마침표가 나왔어요. 읽을 때도 솜사탕을 만들어야지 라고 읽어주면 좋겠어요.
이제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읽으면서 따라 쓰고 크게 읽어주세요. 자, 이제 칠십사, 칠십오 쪽이에요. 자, 이번에는 그림에 어울리는 낱말을 완성하는데 무엇을 넣으라는 뜻일까요? 그렇죠. 받침을 넣으라는 뜻이에요. 어, 아직 받침 자신 없어요. 네, 괜찮아요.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점점 늘어난다고 했죠? 자, 먼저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이 스스로 해보세요. 스스로 해본 다음에 영상을 보면서 선생님과 같이 확인하는 거예요. 자, 영상 멈췄나요? 아, 다 했다고요? 좋아요. 그럼 이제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네, 그림을 보면 우리가 낱말을 떠올릴 수 있죠? 네, 첫 번째 낱말은 김밥입니다. 김밥. 그런데 받침이 네, 사라졌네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기, 바라고만 되어 있네요. 김 하려면 어떤 받침이 필요할까요? 음 하는 소리가 나죠? 김. 네, 맞아요. 미음이 필요해요. 김, 바, 앞, 앞, 바, 앞. 네, 밥, 읍 하는 소리가 났죠? 그런 바, 소리를 내는 받침이 뭐였죠? 네, 비읍이었죠? 그래서 김밥이에요. 두 번째 단어는 자, 야구라고 되어 있네요. 그런데 그림은 야구가 아닌데 어딜까요? 네, 약국이죠. 약, 약, 윽, 약, 예, 윽 하는 받침, 예, 기역이에요. 국, 윽, 국, 윽, 예, 맞아요. 국도 역시 기역이 필요해요. 약, 국. 자, 세 번째 그림은 뭐라고 되어 있죠? 저, 시, 저시, 저시라고 되어 있네요. 그림을 보니 무엇을 가리키고 싶었을까요? 네, 점심을 말하고 싶었죠? 점, 음 하는 받침, 음 소리 나는 거 뭐였죠? 네, 미음이었어요. 점, 심, 심, 음 역시 음 하는 소리가 나죠? 네, 역시 미음이죠. 점, 심.
네 번째 단어, 예, 우, 도, 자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그림을 가리키는 건 어디죠? 네, 운동장이네요. 운, 운, 음, 음, 어떤 발음? 네, 음, 받침 뭐가 필요하죠? 네, 음 소리를 내는 니은이죠. 동, 동, 응, 응, 뭐죠? 네, 이형입니다. 동, 장, 장, 응, 응 하는 소리죠? 역시 이형이에요. 그래서 운동장이 되었죠. 그 다음 채, 꼬, 이가 나왔네요. 책꼬이. 근데 뭘 말하고 싶었을까요? 책꽂이를 말하고 싶었겠죠? 책, 액, 책, 윽 하는 받침? 예, 기역이에요. 책, 꽃, 꽃. 아, 이게 어려워요. 자, 꽃. 어떤 받침 소리가 나죠? 네, 읒 하는 소리가 나죠? 읒 하는 소리가 나는 받침이 여러 개가 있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책꽂이는 어떤 받침이 들어가야 할까요? 네, 책꽂이 할 때는 아이고, 지읒 받침이 들어가야 해요. 아이고, 선생님 마카펜이 조금 안 나오네요. 책꽂이, 읒 하는 발음이 제일 헷갈릴 수 있다고 했죠. 왜냐하면 비슷한 발음이 나는 받침이 많으니까요. 이건 단어를 알아두는 수밖에 없어요. 책꽂이. 그런데 힌트는 얻을 수 있어요. 이를 읽을 때 책꽂이라고 하죠. 그래서 지 소리가 나는 받침 지읒이 되는 거예요. 어, 재미있죠? 예, 한글도 이런 규칙을 알면 참 재미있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단어 의해 되어 있네요. 어디인가요? 친구의 모습을 보니 예, 돈을 가지고 와서 맡기고 있네요. 그럼 여긴 어딜까요? 네, 은행이에요. 은, 은 하는 받침 네, 니은이죠. 은, 행, 행, 응 하는 발음 맞아요. 이응이죠. 그래서 은행이랍니다. 자, 이제 칠십오 쪽을 할 차례예요. 칠십오 쪽에는 잘못 쓴 글자를 바르게 고쳐 써보라고 했어요. 자, 첫 번째, 장난감 맞을까요? 예, 어떻게 읽어요, 보통? 장난감이죠. 어떤 받침이 틀린 것 같아요? 장, 그렇죠. 응 하죠? 그러면 잔이 아니라 장, 그렇죠.
장, 이응이어야 돼요. 장, 난, 감. 나머지는 예, 잘 썼네요. 그러면 그대로 장, 난, 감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비행기 어떻게 고쳐야 할까요? 비행기겠지요? 자, 그래서 비행, 행, hen이 아니라 행, 그렇죠. 응 하는 소리가 나는 받침은 예, 이응이에요. 그래서 비행기가 되겠죠? 나머지는 여러분이 써볼까요? 자, 이제 전화기, 전, 전, 예, 받침이 있겠죠. 전화기, 전, 음, 은 하는 받침이 뭐였죠? 네, 니은이에요. 전화기라고 고쳐주면 되겠어요. 신내화, 신, 어, 보통 신발음 하잖아. 그런데 아니죠. 신내화 아니고 실내화죠. 실, 을, 을 무슨 받침이죠? 네, 니은이 아니라 리을이죠. 을 하는 실, 실, 네, 실내화예요. 자, 그런데 이건 또 반대로 되었네. 실발, 실반이라고 있나요? 아니죠. 신발이었죠. 그러면 신, 은, 실이 아니라 신, 은 하는 예, 니은, 신, 발, 반이 아니라 발, 알 하는 발음, 예, 리을이에요. 신, 발. 자, 풍선, 푼, 풍선 아니죠? 뭐라고 해요? 풍, 풍, 응 하는 소리 맞아요. 이은이에요. 이응 넣으면 풍선이 되겠죠? 어때요? 아, 아직 받침은 너무 어려워요. 네. 받침 처음에 많이 어렵게 느껴지지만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읽고 쓰고 계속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받침 있는 글자도 아주 능숙하게 잘 읽게 될 거예요. 잘 읽게 되면 그 다음에는 또 쓰기도 도전해야겠죠. 이렇게 오늘은 받침이 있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어요. 네, 공부양이 좀 많았죠? 네, 조금씩 조금씩 국어 공부를 해가면서 실력을 늘려가도록 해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사랑합니다.